감히 누구한테 요리를 가르쳐. 내 손이 어떤 건지 알아? 이 칼이 무엇을 기억하는지 알기나 해? 다시는 내 앞에서 입 열지 마.
허름한 앞치마를 두른 예순 넘은 여자가 젊고 잘나가는 호텔 셰프 앞에 섰습니다. 그녀의 손에는 삼십 년 묵은 일본도 같은 칼이 들려 있었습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적 있으신가요? 나이가 들었다는 이유만으로 아무것도 모르는 어린 것들에게 함부로 무시당해 본 적. 평생을 쌓아온 경험과 실력이 그저 늙었다는 한마디에 먼지처럼 취급받는 그 억울함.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 순자 여사도 그랬습니다. 구내식당에서 설거지하는 이모님이라고만 알려진 그녀에겐 아무도 모르는 비밀이 하나 있었습니다. 건방진 젊은 셰프가 그녀를 모욕한 순간 삼십 년간 감춰왔던 그 비밀이 마침내 세상에 드러났습니다. 구내식당 설거지 이모님이 어떻게 요식업계 전체를 뒤흔들었는지 지금부터 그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서울 강남의 한 대기업 본사 건물. 그 지하 일 층에는 팔백 명의 직원들이 이용하는 구내식당이 있었습니다. 매일 아침 오 시 누구보다 먼저 출근하는 사람이 있었으니 바로 순자 여사였습니다. 올해 예순셋. 허리가 조금 굽고 손등에는 세월의 흔적이 가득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눈빛만은 여전히 맑고 날카로웠습니다. 마치 무언가를 숨기고 있는 사람처럼. 영양사 김 과장이 말했습니다.
순자 이모님, 오늘도 일찍 오셨네요. 항상 감사해요.
순자 여사가 대답했습니다. 뭐려? 이 나이에 일할 데 있는 것만 해도 감사하죠. 순자 여사는 늘 겸손했습니다. 아니, 겸손한 척했습니다. 주방 한쪽에 서서 산더미 같은 그릇을 닦으면서도 그녀의 눈은 항상 요리하는 조리원들의 손놀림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저 양파는 너무 굵게 썰었어. 카라멜라이징이 고르게 안 되겠군. 불세기가 너무 세. 기름이 타기 직전이야. 그녀는 속으로 중얼거렸지만 입 밖으로 내뱉은 적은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때 젊은 직원들이 수군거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저 이모님 있잖아. 맨날 설거지만 하시는 분. 응, 왜? 가끔 요리하는 거 빤히 쳐다보셔서 좀 불편해. 뭘 안다고. 순자 여사의 귀에 그 말이 들렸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웃기만 했습니다. 쓸쓸하게, 어쩌면 익숙하게. 사람들은 그녀가 그저 먹고 살기 위해 설거지하는 불쌍한 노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팔자가 기구해서 이 나이에 고무장갑 끼고 남의 밥그릇이나 닦는 거라고. 하지만 진실은 전혀 달랐습니다. 순자 여사에게는 비밀이 있었습니다. 삼십 년 전 그녀는 박순자가 아닌 다른 이름으로 불렸습니다. 프랑스 파리의 미식가들 사이에서 전설처럼 회자되던 그 이름. 마담 박. 파리 팔 구 샹젤리제 거리에서 한 블록 떨어진 곳에 있던 레스토랑 르 프랭땅. 미슐랭 삼 스타를 십 년 연속 유지했던 전설의 레스토랑. 그곳의 오너 셰프가 바로 지금 고무장갑을 끼고 설거지를 하고 있는 이 여자였습니다. 이십 대에 단신으로 프랑스에 건너가 주방 막내로 시작해 삼십 대에 자신의 레스토랑을 열었습니다. 사십 대에 미슐랭 삼 스타를 따냈고 오십 대에는 아시아인 최초의 프랑스 국가 공로훈장 수훈 셰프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팔 년 전 그녀는 모든 것을 내려놓았습니다. 레스토랑을 제자에게 물려주고 한국으로 돌아왔습니다. 이유는 단 하나. 치매에 걸린 어머니를 돌보기 위해서. 그리고 어머니가 세상을 떠난 후에도 순자 여사는 화려한 무대로 돌아가지 않았습니다. 대신 조용히 구내식당에 취직해 그저 평범한 설거지 이모님으로 살기를 선택했습니다. 순자 여사는 혼자 중얼거렸습니다. 이제 됐어. 나는 충분히 살았고 충분히 요리했어. 이제는 그냥 조용히 살고 싶어. 그녀는 자신의 과거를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았습니다. 요식업계에서는 마담 박이 은퇴 후 어디서 무엇을 하는지 아무도 몰랐습니다. 그녀는 완벽하게 세상에서 사라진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렇게 팔 년이 흘렀습니다. 순자 여사는 매일 새벽 오 시에 출근해서 밤 팔 시에 퇴근하며 수천 개의 그릇을 닦았습니다. 손등에 물집이 잡히고 허리가 아파도 불평 한마디 하지 않았습니다. 평화로웠습니다. 적어도 그날이 오기 전까지는. 그날 구내식당에 예상치 못한 손님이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그 손님으로 인해 순자 여사의 조용했던 일상은 완전히 뒤집어지게 됩니다. 그날 점심시간 구내식당에 낯선 남자가 나타났습니다. 서른 초반쯤 되어 보이는 젊은 남자. 잘 다듬어진 헤어스타일에 명품 시계가 손목에서 빛났습니다. 그가 바로 강민준이었습니다. 강민준. 국내 최고급 호텔인 그랜드 팰리스 호텔의 총괄 셰프. 이십팔 세에 미슐랭 일 스타를 받아 천재 셰프라 불리며 티비 프로그램에도 자주 출연하는 유명 인사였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오만함으로 악명 높은 사람이었습니다. 민준이 주변을 둘러보며 말했습니다. 뭐야, 여기가 구내식당이야? 완전 학교 급식실 수준이네. 그는 대기업 회장의 조카였습니다. 이 회사 오너 일가의 피를 이어받은 금수저. 오늘은 삼촌인 회장의 생일 파티 케이터링 논의를 위해 이 건물에 왔다가 구경 삼아 구내식당에 들른 것이었습니다. 영양사 김 과장이 반색하며 말했습니다. 어머, 강민준 셰프님 아니세요? 티비에서 봤어요. 영광입니다. 민준이 건성으로 대답했습니다. 아, 네. 근데 여기 메뉴가 뭐예요? 그의 눈이 배식대를 훑었습니다. 된장찌개, 제육볶음, 잡채, 평범한 한식 메뉴들이 놓여 있었습니다. 민준이 비웃으며 말했습니다. 된장찌개? 진짜 구내식당답네. 두부도 마트표 쓰고 된장도 공장 제품이겠지. 이런 거 먹고 일하면 생산성이 오르겠어? 주방에 있던 조리원들의 얼굴이 굳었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대꾸하지 못했습니다. 그가 회장의 조카라는 걸 모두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민준은 배식대 앞에 서서 국자로 된장찌개를 휘휘 저었습니다. 그리고는 코웃음을 쳤습니다. 멸치 육수 베이스의 된장 비율이 완전 엉망이네. 누가 이거 만들었어? 그때 주방 한쪽에서 그릇을 닦던 순자 여사가 고개를 들었습니다. 그녀의 눈이 잠시 빛났다가 다시 무표정해졌습니다. 조리원 주임이 떨리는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죄, 죄송합니다. 제가 만들었는데 뭐가 잘못됐을까요? 민준이 퉁명스럽게 쏘아붙였습니다. 잘못된 게 뭐냐고? 전부 다. 일단 된장을 너무 많이 넣어서 짜고, 두부는 너무 일찍 넣어서 부서졌고, 무는 결대로 안 썰어서 식감이 죽었어. 기본도 모르면서 요리한다고 하면 안 되지. 조리원 주임의 눈가가 붉어졌습니다. 삼십 년 경력의 조리사였지만 이렇게 공개적으로 망신을 당한 건 처음이었습니다. 순자 여사의 손이 멈췄습니다. 고무장갑 낀 손이 조용히 그릇 위에서 떨리고 있었습니다. 삼십 년간 억눌러왔던 무언가가 가슴 깊은 곳에서 꿈틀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참아. 나는 이제 그냥 설거지하는 사람이야. 나설 이유가 없어.
그녀는 스스로를 다독이며 다시 그릇을 닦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민준의 독설은 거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민준이 코를 킁킁거리며 말했습니다. 아, 근데 냄새 이상한데? 뭐지? 그의 시선이 순자 여사 쪽으로 향했습니다. 저기 아줌마. 아니 이모님인가? 설거지 하시면서 손 좀 자주 씻어요. 음식 냄새에 퀴퀴한 냄새가 섞이잖아. 식당 안이 조용해졌습니다. 밥을 먹던 직원들도 배식하던 조리원들도 모두 숨을 죽였습니다. 순자 여사가 천천히 돌아섰습니다. 삼십 년 만에 처음으로 그녀의 눈에 불꽃이 피어올랐습니다. 순자 여사가 낮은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뭐라고 하셨죠? 민준이 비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귀도 안 들려? 냄새난다고. 이모님 나이쯤 되면 후각도 퇴화되나 보네. 순자 여사의 입꼬리가 미세하게 올라갔습니다. 그것은 웃음이 아니었습니다. 삼십 년간 봉인해 두었던 마담 박이 깨어나는 순간이었습니다. 순자 여사가 말했습니다. 젊은 양반 된장찌개 비판하셨는데 그럼 직접 한번 만들어 보시는 건 어때요? 민준이 어이없다는 듯 웃었습니다. 뭐? 하, 이모님이 지금 나한테 요리 대결이라도 하자는 거야? 미슐랭 셰프한테? 순자 여사가 담담하게 대답했습니다. 아니요. 그냥 제가 보기엔 셰프님 비판이 좀 틀린 것 같아서요. 식당 안에 술렁임이 일었습니다. 설거지 이모님이 미슐랭 셰프의 비판이 틀렸다고? 민준이 언성을 높였습니다. 뭐? 틀렸다고? 아줌마가 요리를 뭘 알아? 순자 여사가 차분하게 설명했습니다. 된장을 많이 넣어서 짜다고 하셨는데 저건 된장이 많은 게 아니라 멸치 육수에 소금 농도를 고려 안 하고 레시피대로만 넣어서 짜진 거예요. 그리고 두부는 일찍 넣어서 부서진 게 아니라 불 조절을 잘못해서 센 불에 휘저었기 때문에 부서진 거고요. 민준의 표정이 굳었습니다. 그 말이 정확히 맞았기 때문입니다. 순자 여사가 말을 이었습니다. 무 이야기도 하셨는데 된장찌개의 무는 결대로 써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결 반대로 썰어야 단맛이 더 잘 우러나요. 혹시 셰프님 한식 공부는 좀 해보셨어요? 민준의 얼굴이 불그락푸르락해졌습니다.
태어나서 이런 굴욕은 처음이었습니다. 그것도 구내식당 설거지 아줌마한테. 민준이 분노에 차서 말했습니다. 뭐야 이 아줌마. 지금 나한테 요리를 가르치는 거야? 내가 누군지 알아? 순자 여사가 대답했습니다. 네, 알아요. 미슐랭 일스타 받으신 분이시죠. 그녀가 고무장갑을 천천히 벗었습니다. 물에 부른 손이 드러났습니다. 하지만 그 손에는 수십 년간 칼을 잡아온 사람만이 가질 수 있는 특유의 굳은 살이 박혀 있었습니다. 순자 여사가 말했습니다. 일스타 축하드려요. 근데 일스타로 그렇게 잘난 척 하시면 안 돼요. 세상엔 삼스타도 있으니까. 민준이 비웃었습니다. 뭐? 삼스타? 하, 아줌마가 삼스타를 알아? 삼스타 식당 가본 적이나 있어? 순자 여사가 앞치마를 풀었습니다. 낡은 앞치마 속에서 검은색 티셔츠가 드러났습니다. 그녀가 그것을 입는 순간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순자 여사가 말했습니다. 가본 정도가 아니라 운영해봤어요. 십 년 동안. 그녀가 주방 한쪽에 있던 자신의 가방에서 뭔가를 꺼냈습니다. 낡은 가죽 케이스. 그 안에는 삼십 년 묵은 일본도처럼 빛나는 칼이 들어있었습니다. 미소노 장인이 특별 제작한 세상에 단 하나뿐인 요리사의 칼. 민준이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그 칼 설마. 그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요리사라면 누구나 아는 전설의 칼. 마담박의 칼. 순자 여사가 말했습니다. 젊은 친구, 아까 된장찌개 맛이 엉망이라고 했지? 좋아. 내가 직접 만들어줄게. 그리고 내가 만든 거랑 비교해봐. 민준이 당황하며 말했습니다. 뭐, 뭐야 갑자기. 순자 여사가 물었습니다. 왜? 무서워? 미슐랭 일스타가 구내식당 설거지 아줌마한테 지면 창피하니까? 민준의 눈이 흔들렸습니다. 거부하면 비겁한 놈이 되고 받아들이면 질 수도 있다. 하지만 설마, 정말 설마 구내식당 아줌마한테 질 리가 없지 않은가. 민준이 말했습니다. 좋아. 하지. 대신 내가 이기면 아줌마 사과해. 순자 여사가 대답했습니다. 그래. 대신 내가 이기면. 그녀가 칼을 들어 올렸습니다. 형광등 불빛이 칼날에 반사되어 민준의 얼굴에 비쳤습니다. 순자 여사가 말했습니다. 저 조리원 주임님한테 무릎 꿇고 사과해. 삼십 년 경력 요리사한테 기본도 모른다고 했으니까. 요리 대결이 시작되었습니다.
구내식당의 좁은 주방에서 두 사람이 나란히 섰습니다. 한쪽에는 명품 시계를 찬 젊고 잘나가는 셰프, 다른 한쪽에는 손등에 물집이 잡힌 예순 넘은 여자. 하지만 칼을 잡는 순간 누가 봐도 알 수 있었습니다. 차원이 다르다는 것을. 순자 여사의 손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마치 시간이 멈춘 것처럼, 아니, 시간을 지배하는 것처럼 칼이 허공에서 춤을 추었습니다. 두부는 완벽한 정육면체로 썰리고 호박은 반달 모양으로 잘리고 양파는 투명하게 점여졌습니다. 조리원이 경악하며 말했습니다. 저, 저게 사람 손이야? 영양사 김 과장이 말했습니다. 믿을 수가 없어. 민준도 요리를 했습니다. 그의 손놀림도 분명 빨랐고 정확했습니다. 하지만 순자 여사와 비교하면 그건 마치 비행기 옆에 선 자전거 같았습니다. 비교 자체가 불가능했습니다. 십오 분 후 두 그릇의 된장찌개가 완성되었습니다. 민준의 된장찌개는 깔끔했습니다. 호텔 레스토랑에 나와도 손색 없을 정도로 예쁘게 담겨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순자 여사의 된장찌개는 완벽했습니다. 예쁘게 담긴 것이 아니었습니다. 마치 어머니가 끓여준 집밥처럼 투박하지만 진심이 담긴 그릇. 김이 모락모락 피어오르는 그 된장찌개에서는 보기만 해도 마음이 따뜻해지는 무언가가 느껴졌습니다. 순자 여사가 말했습니다. 자, 드셔봐. 내가 판단해. 민준이 떨리는 손으로 순자 여사의 된장찌개를 한 숟갈 떴습니다. 그리고 입에 넣는 순간 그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맛있어서가 아니었습니다. 아니, 맛있었습니다. 하지만 그게 다가 아니었습니다. 그 된장찌개에는 어린 시절 돌아가신 할머니가 끓여주시던 된장찌개의 맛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토록 찾아 헤매던, 다시는 맛볼 수 없을 줄 알았던 그 맛. 민준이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이, 이게 어떻게? 순자 여사가 대답했습니다. 요리는 기술이 아니야. 마음이야. 누구를 위해 만드느냐, 어떤 마음으로 만드느냐. 그게 맛을 결정해. 민준이 물었습니다. 당신, 대체 누구예요? 그때 식당 입구에서 누군가가 대답했습니다. 마담 박. 파리 르 프랭땅의 전설. 아시아인 최초의 미슐랭 삼 스타 셰프. 식당 입구에 서 있던 사람은 이 회사의 회장이었습니다. 민준의 삼촌. 그리고 놀랍게도 그는 순자 여사를 알고 있었습니다.
회장이 말했습니다. 순자 씨, 아니 마담 박. 제가 이 구내식당에 얼마나 좋은 재료를 공급하는 줄 알아요? 다 당신 때문이에요. 삼십 년 전 파리에서 당신 레스토랑에서 밥 한 끼 먹고 인생이 바뀐 사람이 바로 나요. 순자 여사가 조용히 미소 지었습니다. 그녀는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일부러 이 회사 구내식당에 취직한 것이었습니다. 자신의 요리를 먹고 성공한 사람이 운영하는 회사에서 조용히 말년을 보내고 싶었던 것입니다. 회장이 민준에게 말했습니다. 민준아, 내가 지금 무슨 짓을 한 건지 알아? 민준이 떨리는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삼, 삼촌. 회장이 말했습니다. 세계 최고의 셰프를 구내식당 설거지 아줌마라고 무시한 거야. 내 미슐랭 일 스타가 뭔데? 이분은 삼 스타를 십 년간 유지하신 분이야. 내가 평생 요리해도 따라잡지 못할 경지에 계신 분이라고. 민준이 무릎을 꿇었습니다. 자존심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진심으로 부끄러웠기 때문이었습니다. 민준이 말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그리고 그는 조리원 주임 앞에도 무릎을 꿇었습니다. 주임님, 제가 정말 잘못했습니다. 삼십 년 경력의 요리사님께 기본도 모른다니. 제가 건방졌습니다. 조리원 주임의 눈에서도 눈물이 흘렀습니다. 삼십 년 만에 처음으로 자신의 경력이 인정받는 순간이었습니다. 순자 여사가 말했습니다. 일어나. 내가 사과해야 할 사람은 나도 이주임님도 아니야. 민준이 물었습니다. 네. 순자 여사가 대답했습니다. 내 요리를 먹는 모든 손님들, 그 사람들한테 사과해. 마음 없이 요리하면서 재료 탓하고 다른 사람 탓하고, 그건 요리사가 아니야. 그냥 기술자지. 민준이 고개를 들어 순자 여사를 바라보았습니다. 그녀의 눈에는 분노가 아닌 걱정이 담겨 있었습니다. 순자 여사가 말했습니다. 넌 재능 있어. 손놀림 보면 알아. 하지만 그 재능을 교만으로 썩히고 있어. 그러다 영영 삼 스타는커녕 일 스타도 잃어버려. 민준이 간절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마담 박. 아니, 선생님. 저를 가르쳐 주실 수 있나요? 순자 여사가 고개를 저었습니다. 나는 이제 은퇴한 사람이야. 가르칠 생각 없어. 민준이 말했습니다. 그럼 제가 배우겠습니다. 매일 여기 와서 선생님 옆에서 설거지하면서 배우겠습니다. 순자 여사의 눈이 커졌습니다.
그리고 오랜만에 진심 어린 웃음이 그녀의 얼굴에 번졌습니다. 순자 여사가 말했습니다. 바보 같은 놈. 미슐랭 셰프가 설거지를 하겠다고? 민준이 대답했습니다. 선생님도 하고 계시잖아요. 그 말에 순자 여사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대신 그녀는 자신의 칼을 내려놓고 다시 고무장갑을 꼈습니다. 순자 여사가 말했습니다. 좋아. 내일부터 아침 오 시에 와. 일 분이라도 늦으면 끝이야. 민준의 얼굴이 환하게 밝아졌습니다. 그날 이후로 그랜드 팰리스 호텔의 총괄 셰프 강민준은 매일 새벽 구내식당에 출근했습니다. 고무장갑을 끼고 그릇을 닦으면서 순자 여사의 요리를 지켜보았습니다. 처음에는 주변에서 수군거렸습니다. 미슐랭 셰프가 설거지를 한다고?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의 요리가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더 겸손해지고 더 따뜻해졌습니다. 일 년 후 강민주는 미슐랭 이 스타를 받았습니다. 수상 소감에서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별은 제 것이 아닙니다. 구내식당에서 설거지하시면서 저를 가르쳐 주신 한 분께 바칩니다. 요리는 기술이 아니라 마음이라는 것을 알려주신 그분께. 티비를 보던 순자 여사가 조용히 미소 지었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도 그 다음 날도 그녀는 여전히 새벽 오 시에 출근해서 그릇을 닦았습니다. 누군가 그녀에게 물었습니다. 이모님, 전설의 셰프셨으면서 왜 아직도 설거지하세요? 순자 여사가 대답했습니다. 요리사의 첫 수업은 설거지야. 내가 쓴 그릇을 닦으면서 내가 만든 음식을 먹은 사람을 생각하는 거지. 그 마음을 잊으면 아무리 미슐랭 백스타를 받아도 소용없어. 그녀가 반짝이는 깨끗한 그릇을 들어 올렸습니다. 순자 여사가 말했습니다. 봐, 이렇게 깨끗하잖아. 이 그릇에 담길 음식을 먹을 사람이 기분 좋으면 그게 진짜 요리야. 구내식당 설거지 이모님. 세계 최고의 셰프였던 그녀는 오늘도 새벽에 출근합니다. 허름한 앞치마를 두르고 물에 불은 손으로 그릇을 닦으면서, 그리고 그녀의 마음속에는 여전히 사십 년 전 처음 주방에 섰던 그때의 설렘이 살아있습니다. 요리는 기술이 아니라 마음이다. 마담 박이 남긴 이 말은 이제 강민준을 통해 다음 세대로 전해지고 있습니다.